안녕하세요, 우디쌤입니다. 오늘은 최근 핫한 AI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빅데이터 분석기사 자격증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AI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역시 챗GPT, 딥시크 등과 같은 LLM 모델이 가장 먼저 떠오를 텐데요. LLM 모델 중 챗GPT는 워낙 유명하고 클로드는 제공해주는 정보의 질이 괜찮다는 평가가 많이 있습니다. 딥시크는 한국에서 서비스가 막힌다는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모델이죠. 이렇게 이용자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직업 수요 역시 급증하면서 자연스레 빅데이터 분석기사 자격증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모델을 제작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데이터 분석 능력과 머신러닝, 딥러닝인데요. 빅데이터 분석기사는 API나 웹 크롤링 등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능력부터 머신러닝의 알고리즘을 적용하고 해석하는 머신러닝 기법 능력, AWS, Azure, 구글 클라우드 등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클라우드 기술, 파이썬과 같이 데이터 분석에 널리 사용되는 언어를 활용한 데이터 처리와 분석 능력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데이터 분석의 전 과정에 걸친 능력과 빅데이터 플랫폼 및 도구 활용, 프로그래밍 등 실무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능력을 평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빅데이터 분석기사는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정보 처리 기사와 같이 응시 자격을 갖춰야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전공 관계없이 4년제 대학 졸업자 혹은 졸업 예정자, 4년 이상의 경력자, 학점은행제 106학점 이수자, 이외에도 몇 가지 조건이 더 있지만 말씀드린 내용이 가장 대표적이에요. 여러 응시 자격 중 하나라도 갖추고 계신다면 바로 응시를 하실 수 있지만 하나도 충족되지 않은 경우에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106학점을 이수하시는 것이 가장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학점은행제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한 학기에 최대 24학점, 1년에는 최대 42학점까지 이수가 가능합니다. 1년에 42학점이 최대인데 106학점 이수가 가장 빠른 방법이라니 이게 어떻게 빠르게 준비하는 건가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온라인 수업을 통해 이수한 학점 외에 전적대학교 이수학점 활용, 독학사 시험 통과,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취득 등 학점 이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전문대졸 학력에 경력은 없는 상태이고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을 보유 중인 사람이 빅데이터 분석기사를 취득하기 위해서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한다고 하면 전적대에서 이수한 학점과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2년제 졸업이면 보통 80학점을 이수했기 때문에 여기에 컴활 2급으로 6학점을 인정받아 86학점으로 시작하는 게 가능한 거죠. 그렇다면 남은 20학점만 이수하면 되는 상황인데요. 이럴 경우 온라인 수업 7과목만 수강하시면 되고 한 학기 과정인 3개월 반 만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학점을 이수하는 방법은 워낙 다양하고 학습자분들의 개개인 상황과 조건에 따라 과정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제도를 이용하기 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기사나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위한 학점 이수 과정은 대부분 경영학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응시 자격을 갖출 경우 전공과 관계없이 학점만 이수하시면 되기 때문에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의 종류도 가장 많고 많은 교육원에 개설되어 있어 비용이 저렴한 경영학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것이죠. 오늘은 빅데이터분석기사 자격증이 어떤 자격증인지, 어떤 능력을 평가하는지, 응시 자격은 어떻게 갖추는지 등 관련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는데 응시 자격 충족이 안 되는 상황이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지금 나는 응시 자격이 충족된 상황인지 아닌지 애매하거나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카톡 아이디나 아래 댓글 참고해서 문의주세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